오늘 준식이 형 집들이하고 왔습니다.
넌 큰일 났다. 넌 두고 보자.
준식이 형 이사 와가지고 집들이하고 어, 술 좀 마시고 왔어요.
여보세요?
예.
마지막 게스트 곧 일어날 탕.
막바지에 좀 고량주 좀 스트레이트로 달렸더니 어, 쉣.
출, 어 출발해 출발해 출발해.
일단 뭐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타임큐 출발해.
잠깐만. 이거 우리 어디 할 거 맵?
에란길 한번 하자.
에란겔? 오케이 오케이.
응. 어, 여기, 우리 여기 리퍼브카 가자.
아, 리퍼브카.
리퍼브카. 어.
아 저기 멀어!
아예 가. 충분히 가.
오케이 오케이. 일단 파밍 일단 해봐야 되니까.
아, 일단 가봅시다. 한번 가봅시다.
어, 파밍을 하고. 어. 타.
야 비상이다 비상이다.
주식아 타. 주식아 타. 주식아 타.
아 너야 이거?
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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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 둘, 둘이 타고 내 쪽으로 와봐요. 내 쪽으로 와봐. 둘이 타고.
어. 야 저기 뒤에 사람 있잖아. 튀어.
남자 데리러 갈게.
오케이 오케이.
남자야 이거 타.
아, 그 사람 그 사근사근한 그 약간 소리가 들렸는데?
어.
아 그냥 무시해 그냥. 어차피 너 못 이겨.
어. 타 타 타 타.
어디야, 어디야?
여기 여기 타 타 타 타 타.
어, 여기 있다.
어, 어. 어, 잠깐만. 어.
야 그냥 그냥 튀어 그냥. 아 아 아 왜 죽었어?
아니, 이게, 아니, 난 사람의 움직이는 그 사뿐사뿐한 그 소리를 지금 듣고 있었는데 형이 자꾸 소리를 방해하잖아. 어? 아, 일단 오케이, 갑시다. 그냥 제가 대신에 제가 제가 그 분대 귀가 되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이제 제가 죽었지만 저희는 하나입니다.
오케이.
어, 세 명 같은 두 명 할 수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사실 스쿼드면은 이게 좀 차이가 큰데, 어? 어? 아니,
주식아!
왜 왜 왜?
살려줘!
나 지금 총이 없는데 연막탄밖에 없는데?
와, 뭘 본 거지?
<laughs> 주식아! 살려줘!
아 기다려봐. 총 총 좀.
빨리, 빨리, 빨리 차 타고 와서 살려줘!
아 너 너 어떻게 죽었어?
나 오토바이에서 떨어졌어.
아 그럼 내가 살릴 수 있다. 기다려봐.
어, 빨리, 빨리 살려줘.
아니 뭐 하는 거야 둘 다 이거.
빨리 차 타고 와서 살려줘.
어 잠깐 뭐야.
아니, 나는 그래도 사람한테 죽은 건데, 와, 진짜.
빨리 와, 살려줘. 빨리!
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까워.
어디야? 어어 뭐야 이거.
어!
<laughs> 아니, 형, 킬러조예요?
나 총이 없어 근데 총이 근데.
아니, 총이 문제가 아니고 살리라고!
아 이거 어떻게 살? 어 저 뭐야 뭐야 이거.
아니, 아니, 그거, 아니, 수류탄 말고!
<laughs> 아 그냥 아 그냥 아니 아 안돼 이게 술탄 무서워.
살리라니까! 아니, 아니!
네, 일단 던져야 돼 던져야 돼 던져야 돼 던져야 돼 일단 던져야 돼.
어,
이거 취소가 안 돼. 던져야 돼 일단. 던질게 던질게 일단.
어, 알았어.
일단 던져야 돼 일단. 아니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오케이.
아 이거 아 이거 한번 피를 빼니까 못 못하네 이거?
아, 아 진짜 나 이럴 때마다 형 궁금하다. 형 진짜 군, 형 군, 군필 맞지?
야, 총소리 들린다. 튀어 튀어 빨리.
아, 파, 파밍하러 가자, 파밍, 파밍.
어.
아, 어, 총소리, 총소리, 총소리.
어? 어, 여기
야,
사운드, 사운드.
총,
어, 쏜다, 쏜다.
총이, 야, 총 있는데
이쪽.
어, 사람 있다,
사.
어, 여기, 여기에서 쏘는 중.
사람 있다!
야, 타 타 타 타!
오케이.
이거 타고, 타고 튀어, 튀어,
야, 다른 데로 가야 돼 내가 볼 때.
어, 다른 데로 가자.
튀어, 튀어.
여기서, 어, 여기서 파밍하자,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 집, 여기 집.
일단 여기 가자, 여기 가자.
아니, 그, 쟤네도, 쟤네도 우리 봤어요.
야, 여기도 애들.
아, 그 확인, 알아야 돼.
어.
그 자기장 좀 멀어요.
아, 일단 정면 승부해야 돼.
자기장 멀어요.
야, 총 먹어, 총 일단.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온다, 오잖아, 오잖아, 오잖아.
죽여, 죽여, 니가 죽여.
아니, 못 죽여 내가. 야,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진짜 왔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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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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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온다, 온다, 온다.
어, 야, 안 맞아. 오케이, 야.
<laughs>
어, 뭐 내가 죽어, 내가 죽어 이거? 내가 죽어 이거?
와, 진짜 레전드.
아, 아니 오히려 좋아.
아이씨.
남자 나 어차피 죽었으니까. 한 이쯤에서 내려, 이쯤에서. 오케이? 이쯤에 내려서 가.
오케이. 스쿨에서 내리, 내리, 내리는 걸로. 아, 오랜만이네, 여기.
일단 봐봐 한번 남자야. 너가 주위 봐봐. 이 누구 있나?
아, 내가 제일 먼저 그 내리는 거, 제가 일빠라서 안 보여요.
내리는 사람 여기.
이런 건 후발주자가 봐줘야지.
후발자 누구야? 어, 아무도 없다 여기.
아, 있어, 있어, 있어. 형, 하나, 둘,
어, 개많, 야,
뭐야, 아무도 없어. 존나
셋, 넷, 다,
개많은데?
많아.
여, 일곱, 여덟.
야, 뛰어! 밑으로 가, 밑으로 가, 밑으로 가. 여기로 밑으로 가.
최소 두 팀, 최소 두 팀.
일단 모여, 일단 우리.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여기 옥상에 떨어졌는데?
아, 이거 늦었는데?
아, 망했다.
아, 개망했는데? 아니, 왜 다 반대쪽에 내려? 나 혼자 고립됐는데?
내가 말했잖아, 내가 여기 일로 내리라고. 마체테만 나와. 아, 잠깐만. 칼이, 총이 없나, 총? 어디야, 어디야? 내가 갈게.
어, 어, 뭐야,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저격이네, 이 새끼.
갈게. 또, 또 죽어?
아, 저격, 저격, 저격! 어, 오포브 얘 저격이가 어제도 만났어.
아. 거기 들어가자, 거기 들어가자. 어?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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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아, 아니, 같이 가야지, 형.
아니, 또 죽어? 또 졌어? 됐다. 발견, 발견, 발견. 보이지?
어, 두 명, 두 명, 두 명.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우씨, 내가 놀랐어. 어우씨.
와, 아니, 형 견착 안 해?
아니, 그거 없어, 그게.
형, 그냥 좋댔는데?
어?
아유, 수류탄, 수류탄 같잖아.
아니 일부러 줬어 일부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 일부러?
아니 근데 둘 다 너무 못해. 왜 자꾸 죽어?
아니, 나는 억까라니까, 형. 진짜 이거 내 방송 본 사람들은 알아.
야, 남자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딘데, 형?
저 차, 차 찾았어요. 타고 갈게요.
어 타고 그냥 너는 가. 야 남자야 일로와. 여기 다시야 있어 다시야.
어, 가, 아, 형, 태워줘, 태워줘. 가는 중, 가는 중.
뭐 차가 아닌가 이거?
어, 미니맵이 왜 이렇게 크지?
아 뭐야 이거.
또 죽었어?
어떻게 작게 하지?
오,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뭐 차 있는데 잠깐만.
오, 뺑소니 조심. 아이, 아유.
아, 저예요, 저예요.
아 뭐야 이거? 아 너 아니야.
나야, 나.
오프오프가 날 죽였다는데?
저격, 저격인데, 오프오프 저 새끼 저격이야, 형. 제가 아까 나 죽였어.
야, 남자야 총 가져와 총.
아, 아, 어,
어!
어 뭐야? 아 뭐야?
야, 재승아, 재승아, 재승아. 아, 재승아.
야 너 빨리.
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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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얘
아, 나 그냥.
야 쟤 차로 쳐.
죽여줘.
아 지, 아이 차를 치라고 차로 치라고 쟤를.
저 새끼 죽여, 저 새끼 죽여, 재승아. 저 새끼 죽여! <laughs> 잠깐만, 나 보쌈해 가다.
야 뭐야 저 시체를 들고 가.
야, 나 보쌈해 간다, 이거.
뭐야, 적팀 시체를 어떻게 들고 가?
아니 야, 야, 야 총 쏘자 누가. 야 일단 나 들어.
아니, 저기.
야 재승아 나 들어. 야 재승아 나 들어 나 들어 나 들어 나 들어 나 들어 나 들어 튀어 튀어 타타 타타.
아, 형, 뭘 형을 들어. 나부터 살려야지. 아니, 잠깐만.
아니, 남자는
아니, 쟤를 죽이라고, 재승아.
아 버려 버려.
쟤 좀, 쟤부터 때려 죽여.
아 쟤는 버려. 쟤는 어차피 없어 없어 쟤는. 버려 쟤 버려.
아니, 쟤를 죽이라고.
저격이야, 근데?
아 일단 버리라고.
저격인 것 같은데?
아, 저격이니까 죽여, 봐봐, 쟤 좀.
일단
나, 나 지금, 아니, 날
아니 못 죽여 못 죽여 못 죽여.
아, 근데 도와주는데 뭐.
납치해가잖아, 쟤가.
아, 죽었다.
야 튀어 일단 쟤 버려 버려 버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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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죽었다, 쟤 죽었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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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재승아, 준식이 형부터 살리고, 어, 어, 살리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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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내려놓고 살리고 갈게. 살리고 갈게.
알았어. 아 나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야지.
살리고. 어, 준식이 형부터, 준식이 형부터.
아, 아,
아, 좀 위험한 사람들부터 살려야지.
아 내가 제일 위험한데 뭔 소리야.
어, 준식, 준식이 형이 더 위험한 거 아니야?
내가 위험한데 더.
아, 위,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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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일단, 일단 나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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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위에서 쏘고 있는 건가?
아, 일단, 원래, 원래, 근데, 원래, 나이 든 사람 먼저 보내는 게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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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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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업, 업을래?
맞아. 어. 내가 살 날이 더 많아. 어.
야 저 뭐가 또 오는데? 야!
아니, 잠깐만.
어!
아 진짜 씨.
아니, 적응이 너무 안 돼. 이거 좀, 화면 가려야 되나?
아.
음.